이번 학기 어, 첫 번째 장은 우리 교과서의 챕터 십삼, 십삼 장 Risky versus. Safe Workers라고 하는 이제 제목의 어, 챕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Risky worker는 어, 그냥 말 그대로 어, 위험한 어, 직원 혹은 뭐 candidate, 후보라고 할 수 있고 지원자, 어, applicant 이런 의미고요. 두 번째 예, safe workers는 예, 안전한 뭐 worker 이런 뜻인데 구체적으로 risky worker가 누구고 예, safe worker가 누군지 여기서 이제 핵심은 risky worker를 채용할 것인지 아니면 safe worker를 채용할 것인지 채용의 문제입니다. 그 다시 말씀드리면 어, 동영상 이제 당분간 우리가 온라인 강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동영상과 관련해서 제가 사용하는 이제 소프트웨어가 무료로 제공되는 반디캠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거여서 십 분까지만 녹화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한 강의가 이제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진행이 될 텐데 시간을 대충 제가 아, 재봤더니 십 분짜리 동영상 한 일곱 개 정도를 일곱 개 클립을 제작해서 가상 강의실에 이제 업로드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도 대략 일곱 개, 길이 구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일곱 개의 동영상 클립을 제가 링크를 통해서 올려놓을 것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당분간 온라인 강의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비슷한 방식으로 뭐 일곱 개에서 혹은 여덟 개가 될 수 있습니다. 대략 시간은 어, 최소한 이제 칠십 분 정도는 예, 넘도록 제가 슬라이드 동영상을 제작해서 예, 뭐 동영상 클립을 제작해서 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 첫 번째 챕터는 Risky versus Safe Workers입니다. 십삼 장에서는 이게 이제 우리 학기 첫 번째 챕터고요. 십삼 장에서는 어, 크게 두 가지 내용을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risky worker와 어, risky worker라고 하는 우리 우리말 표현으로 하면 risky worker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의미 전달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은 risky worker는 option value라고 하는 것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이라고 하는 건 아, 금융에서 나오는 파생 상품, 옵션, 옵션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마치 risky worker를 어, 채용하는 것은 옵션 권리를 행사하는 것과 유사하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옵션 권리 행사입니다. 무슨 뜻인지는 어, 해당 섹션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base case를 통해서 risky worker를 채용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safe worker를 채용하는 것이 좋은지를 비교할 것이고요. 그 risky worker는 어떤 worker인지 safe worker는 어떤 worker인지는 이제 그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몇 가지 가정을 우리가 첫 번째 섹션에서 도입을 할 텐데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섹션에서 우리가 설정했던 그런 가정들이 변한다면 두 번째 섹션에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가정들을 바꿔가면서 여전히 risky worker를 채용하는 것이 더 좋은지 아니면 safe worker를 채용하는 것이 좋은지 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려고 하는 것은 discount rate, 할인율이고요. 여기서 할인율은 어, 오늘의 백만 원과 내일의 백만 원의 가치는 다릅니다. 통상적으로 오늘의 백만 원이 내일의 백만 원보다 더 가치가 높겠죠. 그 이유, 그 이유는 미래에 어, 발생하는 어떤 것, 다시 말하면 뭐 내일의 백만 원 혹은 일 년 뒤에 백만 원을 우리가 현재의 백만 원과 비교할 때 어, 어떤 할인율로 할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적용되는 할인 인자 혹은 할인율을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이고요. Turnover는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는 어, 이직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worker productivity, 생산성이고요. 이어서 어, 또 어떤 조건들이 바뀔 때, 가정들이 바뀔 때 결과가 달라지는지 위험의 정도, 그 다음에 dismiss cost는 어, 해고 비용이라고 보통 보시면 됩니다. firing cost 아니면 뭐 dismiss cost, 해고 비용이고요. 근로자 한 사람을 해고할 때 만약에 어, 회사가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면 그런 비용을 해고 비용이라고 우리가 간주합니다. 보통 이제 퇴직하는 직원에게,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는 직원에게 퇴직금을 지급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퇴직금은 해고 비용의 개념이 아니고요. 보통은 일 년 동안 근무를 한 어, 근속한 직원에게 한 달치 급여를 퇴직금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십 년을 근속을 하게 되면 물론 퇴직금을 안 주는 회사들도 뭐 더러 있긴 한데요. 대부분 이제 괜찮은 회사들은 다 퇴직금을 지급하니까 오 년 혹은 십 년 어, 근속을 한 직원들이 퇴직을 하는 경우에는 오 년 근속한 직원은 이제 오 개월 어치의 급여를 퇴직금으로 받고 십 년 근속한 직원은 십 년, 죄송합니다. 십 개월에 해당하는 급여를 받, 퇴직금으로 지급받습니다. 그런데 이 퇴직금이라고 하는 것을 해고 비용으로 볼 것이냐? 어, 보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될 급여의 일부를 회사가 적립하고 있다가 퇴직 시점에서 혹은 회사를 그만두거나 어, 뭐 혹은 불가피하게 회사가 정리해고를 통해서 직원들을 내보내야 되는 경우에 예, 적립했던 예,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퇴직금은 어, 해고 비용으로 간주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employer라고 하면 이제 이건 어, 사용자라고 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그냥 인사 담당자 혹은 회사 그냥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employer는 인사 담, 담당자 어, 또는 그냥 회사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만약에 인사 담당자나 회사가 위험 기피적이라면, 예, risk averse하다라고 하면 위험 기피적이라면 그 다음에 probationary period라고 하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수습 기간이죠. 어떤 어떤 어, 신입사원이 예, 생산성이 높은 사람인지 아니면 생산성이 굉장히 낮은 사람인지 판단할 수 없을 때 이 사람의 어떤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간으로 수습 기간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규직 전환이 보장되어 있는 비정규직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 비정규직 기간을 수습 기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그냥 뭐 비정규직을 우리가 수습 기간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risky worker든 혹은 뭐 safe worker든 채용 이후에 직장에서 얼마만큼의 성과를 내는지 job performance를 만약에 제가 서울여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학과에서. 제가 뭐 academic performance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논문을 어, 몇 편을 쓰고 또 어떤 좋은 논문을 쓰고 이런 것들은 학교 안에 있는 사람만 관찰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학교 밖에 있는 사람들도 관찰할 수 있을까요? 예, 학교 밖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 이 질문 Who can observe your employees' job performance라고 한다면 예, 제 퍼포먼스는 서울여대도 관찰할 수 있고 서울여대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어, 어떤 경우에는 직장 내 직원들의 성과를 외부 사람들이 관찰하기 어려운 경우들도 굉장히 많죠. 네, 그런 경우가 사실은 더 보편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인이 관찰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러니까 회사 내부에 있는 사람들만 어, 직원의 생산성을 관찰할 수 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왜 문제가 될까? 여기에서 그 이유와 어, 결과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사람을 어, 채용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간단한 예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